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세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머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뚝딱 뚝딱 무슨 소리일까? 우리 안에 무엇인가 지어지는 소리. 뚝딱 뚝딱 무슨 소리일까? 우리 안에 무엇인가 만들어지는 소리. 우리 함께 사랑하면 할수록, 우리 함께 찬양하면 할수록 높아지고 넓어지는 멋진 삶. 예수님이 머리 되신 하나님의 교회 아름답게 세워지지요. 뚝딱 뚝딱 무슨 소리일까? 우리 안에 무엇인가 만들어지는 소리. 뚝딱 뚝딱 무슨 소리일까? 우리 안에 무엇인가 지어지는 소리. 뚝딱 뚝딱 무슨 소리일까? 우리 안에 무엇인가 만들어지는 소리. 우리 함께 기도하면 할수록, 우리 함께 나누면 나눌수록 높아지고 넓어지는 멋진 삶. 예수님이 머리 되신 하나님의 교회 아름답게 세워지지요. 뚝딱 뚝딱 무슨 소리일까? 우리 안에 무엇인가 만들어지는 소리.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이십삼 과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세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이곳은 바울이 갇혀있는 로마 집이에요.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것처럼 이 집에 갇혀 지내게 되었어요.
아니, 이게 누군가? 골로새 교회를 세운 에바브라가 여기는 웬일로? <laughs> 어서 오세요. 아니, 근데 왜 이리 얼굴에 근심과 걱정이 가득이신가요? 사실 지금 골로새 교회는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사실 며칠 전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사람들이 찾아왔었어요. 골로새 교회 성도님들, 여러분이 믿는 예수님은 위대한 분이시지만 예수님만 믿어서는 안 되는 걸 알고 계시나요?
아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예수님만 믿어서는 안 된다니?
예수님만으로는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니까요. 아니, 그게 정말이요? 정말 예수님만 믿어서는 안 되는 건가? 아, 하나님, 이를 어쩌나요? 골로새 교회가 진리 안에서 흔들리고 있다고 하네요. 참으로 속상합니다. <laughs> 아, 그래. 골로새 교회 사람들이 예수님을 아직 잘 모르고 있으니 이런 일이 생긴 게 분명해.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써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다시 한번 알려줘야겠어. 자, 편지를 한번 써볼까? 사랑하는 골로새 교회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셨어요. 하늘에 해, 달, 별, 우주, 나무와 풀, 동물, 우리 사람까지도요. 또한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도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우리는 새 생명을 얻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것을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바로 교회입니다.
친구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모두 교회예요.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할래요.
우리 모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가 되기로 약속해요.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교회의 머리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예수님입니다. 두 번째 퀴즈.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면 우리는 뭐뭐 해요? 뭐뭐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순종입니다. 세 번째 퀴즈. 머리이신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부족함이 없어요. 예수님이 주시는 것으로 충분해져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바울의 편지를 기억하면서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기로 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이셔서 우리를 다스리는 분이심을 알았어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충만함을 누리며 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연약한 나의 맘 다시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